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12월 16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순간적으로 성과가 있는 듯 하지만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아니라거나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습니다. 힘을 내보세요. 연애운, 인간관계의 기본 바탕은 신뢰입니다. 신뢰 없이는 사랑을 쌓을 수 없습니다. 안심할 수 있도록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세요. 금전운, 폭풍이 한 차례 지나갔지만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그에 걸맞는 보상을 얻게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소띠분, 열정이 지나쳐도 문제입니다. 한꺼번에 에너지를 써버리면 안 됩니다. 효율적인 에너지 배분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나아가기 위해선 힘 관리가 필수입니다. 연애운, 말은 하늘에 치는 날벼락입니다. 가슴이 철렁하는 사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오해가 생깁니다. 긴장감과 두려움이 감도는 날이니 조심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여러분의 능력이 뛰어납니다. 넉넉한 금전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 시샘하는 사람이 생겨납니다. 겸손함을 유지한다면 질투가 존경심으로 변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할 일이 많은 것에 비해 능력이 부족합니다. 가진 욕심을 내려놔야 합니다. 주변인들의 도움을 받는다면 문제가 빠르게 해결이 됩니다. 자존심을 잠깐 내려놓으세요. 연애운, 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랑을 얻고 싶다면 용기를 내셔야 합니다. 좋은 인상을 남겨 호감을 얻어보세요. 금전운, 어렵고 복잡한 상황으로 고민하던 와중에 능력 있는 실력자를 만나 문제가 해결됩니다. 오늘은 조언이나 컨설팅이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 지금 주변 사람의 말을 듣는 편이 좋습니다. 주장과 고집은 잠시 마음에 그냥 넣어두세요. 뜻을 펼칠 기회는 나중에 다시 찾아옵니다. 연애운, 공허합니다. 지나간 옛사랑이 떠오르는 날입니다. 외로움을 부정하지 마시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울고 싶을 때는 시원하게 울고 털어버리세요. 금전운, 능력 있는 사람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좋은 자리에 발탁됩니다. 쉬지 않고 노력하니 기회가 찾아옵니다. 더불어 만족스러운 보상을 받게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용띠분, 쉴 새 없이 바쁩니다. 마치 세상이 빙빙 도는 듯 정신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중심을 잃지 않도록 정신을 꽉 붙잡아야 합니다. 연애운, 의견 충돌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질 것이 뻔한 싸움이니 되도록 피하거나 양보하는 편이 좋습니다. 오늘은 짝꿍의 손을 들어줍시다. 금전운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현재 상황에 머무르기보다는 벗어나는 편이 더욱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나 멈추지 않고 계속 노력하였기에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기차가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연애운, 근거 없는 의심은 여러분 자신을 힘들게 합니다. 오해가 깊어지기 전에 꼭 대화를 나누셔야 합니다. 단순한 해프닝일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점점 금전운이 밝아지고 있으니 걱정을 덜으셔도 좋습니다. 여유를 가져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말띠분, 강한 의지와 결심으로 노력을 하면 끝내 결실을 얻습니다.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단단한 바위처럼 묵묵히 해낸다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연애운, 현실과 이상이 자꾸 부딪힙니다. 둘 다 지켜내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금전운, 높고 험한 산을 겨우겨우 올랐으나 눈앞에 건너야 할 또 깊은 바다가 펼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가는 길은 험하지만 그 끝에는 달콤한 오아시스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끝까지 힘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양띠분, 세상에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다. 따뜻한 온기를 나눠줄 사람이 분명 있으니 주위를 잘 찾아보세요. 연애운, 여러분은 충분히 매력 있는 사람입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억지로 이어나가지 마세요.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내 자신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금전운, 현재 처한 상황을 파악해야 허투루 나가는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피곤하시더라도 오늘 시간을 내어 나의 재정 상태를 정리해 보세요. 체계가 잡히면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마음에 상처를 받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지만 속이 답답합니다. 부패한 것들이 많아 고통이 있으나 오히려 치료하고 개혁한다면 좋은 일로 바뀔 것입니다. 연애운, 힘들고 지칠 때 짝꿍에게 기대보세요. 슬픔과 고통은 나누면 반이 됩니다. 오늘 훌훌 털어버리시고 상쾌한 기분으로 내일을 맞이하세요. 금전운 하는 일이 많으나 성과가 크게 없습니다. 처해진 상황을 냉정하게 살펴보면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한꺼번에 많은 일을 해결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닭띠분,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큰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하면 어려움은 면하겠습니다. 연애운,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재촉할수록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충분한 사랑과 믿음을 전달하세요. 안심하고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금전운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욕심을 버리고 차근차근 해 나가세요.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게 행동할수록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모든 걸 두고 훌쩍 떠나고 싶은 충동이 듭니다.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좋아지니 포기하지 마세요. 연애운, 다소 위태롭고 불안한 상황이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대한다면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오늘은 삼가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금전운 보여지는 상황은 밝고 풍성하고 만족스러우나 내부에 문제가 있습니다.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돈이 많이 들더라도 고칠 점은 고치고 넘어가야지 나중에도 손해를 면하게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사람으로 인해 덕을 보는 날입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함께 도모한다면 명예, 재물 등 성공적인 결실을 맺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잠시 떨어져 있지만 다시 곧 만날 수 있습니다. 약간 상황이 나쁘더라도 사랑을 잃지는 않습니다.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열심히 현재 살아갈수록 더욱 좋습니다.
금전은 치열한 시간을 보냅니다. 생각보다 오랜 시간에 걸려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묵묵히 해낸다면 결국엔 꿈을 이루고 행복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빌 게이츠, 마오쩌둥, 손정의, 나폴레옹, 윈스턴 처칠, 빌 클린턴, 오프라 윈프리, 토머스 에디슨 등등 이들의 공통점은 독서광이라는 것입니다. 마오쩌둥은 전쟁 속에서도 책 읽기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포춘지가 선정한 최고의 영향력 있는 여성 3위에 오른 토크쇼의 여왕 오프라 윈프리는 독서광으로서 미국의 독서 열풍을 일으킨 주역입니다. 유럽을 평정했던 프랑스의 나폴레옹은 전쟁터의 말 위에서도 책을 읽었다는 일화를 남길 정도로 대단한 독서광이었는데요. 역사에 선명한 획을 그은 유명인들은 이처럼 책의 위력을 일찌감치 활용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배우지 않아도 내일이 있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내 손에 아직 잡히지 않은 시간들입니다. 오직 현재만을 살 수 있는 우리는 현재의 시간을 값지게 써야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나의 성장을 위해 시간을 투자해서 책을 읽거나 좋은 글귀를 마음속에 품으면서 하루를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